안녕하세요. 루디아 화분입니다. 날씨가 봄처럼 따뜻한 그런 날씨 계속되고 있는데요. 요즘에 여러분들 분갈이 하시느라 화분 많이 필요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좀 모둠 세트로 해서 다양한 구성으로 좀 양 많고 저렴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어요. 보시면 번호 101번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이 물레로 만든 화분이긴 하지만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연출하기 좋으실 거예요. 구성이 하나, 둘, 셋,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7 구성에 5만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사이즈는 제가 거의 비슷하니까 종이컵이랑 비교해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높이가 10cm, 작은 거는 거의 9cm가 되고요. 8cm, 8cm, 여기는 7cm 정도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건 거의 서비스 차원에서 드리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좀 작고 크고 구성이 다양하게 있어요. 11cm, 10cm, 8.5, 8cm, 그리고 이렇게 11cm, 10cm, 8.5, 7.5 이렇게 해서 구성이 총 7개 구성으로 5만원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정말 하나에 거의 한 7,000원도 안 되는 그런 가격에 택배비까지 무료로 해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101번 세트였고요. 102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이제 102번 세트부터는 종이컵과 비교를 해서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은 사이즈는 거의 서비스 차원에서 하나씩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좀 높고 낮게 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았어요. 종이컵이 꽉 차게 들어가는 거고, 좀 낮으면서도 종이컵이 남는 사이즈 102번 세트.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거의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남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연출하기 좋으실 것 같고요. 이거는 좀 좁고 길은 거라 살짝 작은 목대 있는 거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딱 종이컵이 빠듯하게 들어가는 그러한 사이즈로 될 수가 있습니다. 높이는 한 10cm 정도 될 것 같고 내경이 7.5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7개 구성에 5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멋진 루디아화분 세트였습니다. 102번 세트였고요. 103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정말 파격가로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루디아 공방이기 때문에 작은 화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종이컵이 들어가는 사이즈로 두 개가 있고요. 조금 길은 스타일도 있는가 반면에 낮은 스타일도 있고 다양하게 구성을 해보았어요. 종이컵이 꽉 차게 들어가는 그런 스타일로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멋있는 루디아화분 세트 103번 세트 보시면 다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연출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103번 세트도 7 구성에 7종에 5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화분이고요. 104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104번 세트. 104번 세트도 이 화분이 하나씩 거의 서비스 차원에서 들어가 있고요. 종이컵을 넣어보면 다 종이컵보다 더 커요. 그래서 보시면 한 넓이가 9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는 화분이고 여기 훨씬 더 넓죠. 104번 세트 종이컵이 들어가는 그런 큰 사이즈로 해서 저희가 다 했기 때문에 요즘 한창 분갈이 하시고 화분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래도 중고 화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 중고 화분보다 아무래도 저렴한 새 화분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7가지 구성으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요. 루디아 화분에서 예쁜 화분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작은 화분 세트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종이컵 비교했을 때 더 큰 사이즈, 여기도 이렇게 105번 세트, 105번 세트도 약간 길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구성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7개에 5만원이면 정말 저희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동안 나왔던 것도 많아야 6개에 5만원 나온 적이 있었는데 7종에 5만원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종이컵 더 큰 사이즈로 볼 수가 있습니다. 105번 세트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 7종 구성으로 5만원, 5세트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디아화분 저희가 영상 오늘 여러 개 영상을 시리즈별로 찍었으니까요. 보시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고요. 꼭 몇 회차 몇 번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운 목요일 되시고요. 루디아화분 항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